대한민국에서 만 육십오 세 이상 주목.
치매 조기검진 및 치료비 지원. 대상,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중 치매 위험이 있는 사람. 혜택, 치매 조기검진 무료, 치매 치료관리비 최대 월 삼만 원 지원. 신청기관, 보건소, 치매안심센터. 필요서류, 진단서, 신분증, 통장사본 등. 노인 장기요양보험. 대상, 일상생활이 어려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. 혜택, 요양보호사 파견, 방문요양, 요양병원 이용, 복지용구 구입비 지원, 침대, 휠체어 등. 본인 부담금, 소득 수준에 따라 영 퍼센트 십오 퍼센트. 신청 방법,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장기요양 신청, 보건소 무료 진료 및 예방접종. 대상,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. 제공 서비스, 고혈압, 당뇨 등 만성질환 관리, 독감 무료 예방접종, 매년 가을, 폐렴구균 예방접종, 일 회 무료. 장소, 전국 보건소, 일부 지정병 의원. 의료급여제도, 의료비 전액 지원. 대상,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. 혜택, 의료비 전액 국가 지원. 일 종 수급자는 거의 전액 면제, 이 종은 일부 본인 부담. 포함 항목, 외래, 입원, 약국 비용 포함. 주의사항, 반드시 의료급여기관, 지정병원, 이용. 지역별 노인복지센터, 재가복지센터 유료 지원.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자체적으로 아래를 지원합니다. 무료 한방진료, 이동진료버스 운영, 약값 지원. 예시, 서울시 이동 건강검진 차량, 경기도 한방진료 사업 등.